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스테이션비의 강병휘입니다. 아, 우리나라의 이 driving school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없었습니다. 뭐 비엠더블유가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에서 진행하는 거, 그리고 또 현대 드라이빙 아카데미가 그동안에 아주 간판 school 행사들이었는데요. 이번에 테이머 레이싱과 인제 스피디움 이 트랙 자체가 같이 손을 잡고 또 하나의 racing school이 생겼다고 합니다. 이름이 뭐죠?
드라이빙 X입니다.
아, 자, 이 드라이빙 X의 두 주역 instructor와 함께 만나봤습니다. 일단 전대은 instructor 그리고 앤드루 킴 instructor입니다. 왜 X예요, 근데?
언제
<laughs> 야, 왜 X죠?
저도 몰라요. Experience X?
아, 봐봐.
무한?
멋지잖아.
무한대의 의미를 또 가지고 있죠.
X세대세요?
아, 네?
<laughs> 사실 제가 운전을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어요. 네, 그래서 오늘 운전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르쳐 주실 거죠?
가혹한 시간이 될 겁니다.
가속했다가 정확히 딱 멈추는 target braking 세션입니다. 영하 이 도야 지금. 영하 이 도. 아직 유온도 다 안 올랐고 타이어도 차갑고.
그냥 이렇게 긴급제동은 에이비에스 멈키는 게 나아?
제동 거리로 보면 에이비에스가 딱 걸리기 직전까지가 제일 이상적이긴 하지. 근데 지금 저기가 얼음이 있단 말이야. 지금 저 타이어 예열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, 씨, 미친 일 점 오 지가 걸려있어, 맥스가. 뒤에 장난 아니게 나지 진짜.
뭐가 날라 뒤에 지금?
이거 뭐야, 후륜이야 뭐야 이 차. <laughs>
뒤에 뒷타이어가 플라스틱이야.
알엠 십구야 원래.
그 다음에 할 때는 너가 한번 타봐.
이걸로?
응.
괜찮겠어?
내 차 아니니까 괜찮아.
풀악셀 하면 되지?
응. 출발! Braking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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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야, braking 하라니까 어디서.
전손 같습니다. 전손.
전손인가요?
네, 이 정도면 뭐 앞에.
아,
풀악셀 하면 되지?
음.
몇으로 가 그러면 속도?
그냥 쭉 저기 들어갈 때까지는 한 뭐 육십?
육십 빠를 것 같은데 나한테. 풀로 가야 되지?
음.
어?
어.
풀악셀 하면 날라 뒤?
뒤가 왜 날라있지? 전륜구동인데. <laughs> 출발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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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이번엔 진짜 의도하지 않았는데 너무 셌어?
아, 나, 나, 나도 내려야겠어, 이제. <laughs> 아, 나, 아, 나 무서워. <laughs> 뒤가 왜 날라있지? 전륜구동인데.
어, 내가 타이어 예열을 괜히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니까.
나는 이렇게 해가지고 꽃갈 사이로 들어가는 줄 알았어. 이렇게.
그러니까, 어, 어, 잘하면 들어가겠다 싶었는데, 아, 차 길이가 너무 길다.
예, 요.
네, 지금은 이제 trail braking을 연습하는 곳인데, 우리 뭐 그란투리스모 같은 시뮬레이션 해보면 그 경로 위에 빨간색으로 브레이킹, 그 연해지면서 브레이크를 풀고 이러한 그 도식화가 잘 되어 있잖아요. 근데 실제로 운전하면서 저 콘의 개수를 보면서 내가 압력을 어떻게 빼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잘 볼 수 있게 시각화를 좀 되게 잘 해놨거든요. 이 trailing braking이라는 게 사실 개념을 이해하는 것도 좀 어렵기는 한데 실제로 적용할 때에도 감이 잘 안 오거든요. 근데 이렇게 도식화해 놓고 시각적으로 바로 감각을 알 수 있게 어디서 내가 브레이킹 힘을 빼야 되는지 어떠한 리듬을 타야 되는지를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는 구조라서 어, 이 코스는 진짜 trailing brake 연습하기 굉장히 좀 효과적인 모양입니다. 출발. 자, 브레이킹 강하게 풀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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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펙스 찍고 쭉 나갑니다. 어, 살짝 에이펙스랑 한 대 정도 공간이 남긴 했지만 전체적인 라인의 이 부드러움과 우아함은 되게 예쁘게 잘 탔던 것 같아요. 자, 다음 어령의 선수. 큰 거 옵니다. 큰 거 옵니다. 자, 아, 아 이거 냄새가 피에스포인데? 아, 이건 약간 좀 초보적인 진입이었다고 보나요?
아, 령이 형이 감이 좀 많이 떨어졌다.
아, <laughs>
저출력일수록 이 브레이크보단 음.
그치. 아, 역시.
짐카나 코스가 있는데요. 처음 해봤을 때는 되게 좀 작아 보여가지고 그냥 되게 단순한 구조일 줄 알았는데 이 안에서 턴이 생각보다 좀 복잡하게, 그리고 슬라럼과 팔자선에 그리고 가감속이 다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종합 코스를 잘 만들어냈어요. 뭐야? 시동 꺼졌어? <laughs> 깨끗하게 망했습니다. 오, 일 등! 아, 일 등이야? 이십삼 초 오사? 어? 이런 상황이 너무 짜증나. 아, 어서 오세요. 자.
오, 오, 좋아, 좋아. 빠른 것 같아. 아, 전륜 재미없어.
예! <laughs> 아, 근데 결국 이 차가 베스트랩 거니까 베스트랩이 이긴 거잖아, 이러면.
차주 차주 싸움, 차주 싸움.
네. <laughs> 정원아, 살살 타.
그럼.
아. <laughs> 아니, 이거 타이어 온도 실컷 올려놓고 남주는 꼴이 돼버렸네, 지금. 한 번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니, 이게 팔십육 타다가 이걸 타니까 너무 무겁네, 차가.
어? 아, 묘하게 플라잉 스타트네, 저거. <laughs> 아하! 아, 어디가 닿는 거야, 지금?
이 초 육칠인데 콘터치 하나 때문에 이십삼 초 육칠이 돼버린 거죠.
에?
자, 이렇게.
이겼어요?
채널 살았어. <laughs> 사 단으로 좀 밀어지네.
조금 빠져나왔다가 스티어링 조금 더 여기서 악셀. 자, 삼 번 코너는 악셀 밟고 클로징. 오케이. 브레이킹.
네, 지금 이 드라이빙 X의 그 서킷 체험하고 있는 이 시간은 굉장히 재밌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. 인스트럭터 뒤에 한 번씩 로테이션으로 번갈아 가면서 앞차의 라인을 따라갈 수가 있는데요. 보통은 이렇게 그룹을 형성하게 되면 인스트럭터들은 가장 느린 차를 기준으로 페이스를 맞춰주는데, 네, 이 드라이빙 X는 바로 인스트럭터 뒤에 있는 그 일 대일 코칭을 받는 것 같은 뒷차의 페이스 기준으로 앞차가 이끌어주거든요. 지금 뒤에 차들이 다 없어졌어요. 우리 <laughs> 아무도 없어 뒤에.
너무 빨라요. 좀 천천히 가주세요. 우리 차 막 날아가요.
근데 어쨌든 이 로테이션이 진행되는 요 동안에는 진짜로 일 대일로 프라이빗 코칭을 받는 것처럼 내 페이스에 맞게끔 앞에 인스트럭터가 조정을 해주기 때문에 다른 스쿨하고는 약간 이건 차별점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워낙 이 전대현 인스트럭터나 앤드루나 진짜 이 자동차에 대한 설명을 아주 잘하는 베테랑 인스트럭터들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거의 무전이 빌 틈이 없을 정도로 계속해서 제 주행에 대한 코멘트를 전달해주고 있습니다. 앞에 안 보고 그냥 뒤에만 보고 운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다만 오늘 이 눈 녹은 물들이 너무 흘러내리는 곳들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이 아, 완전한 마른 노면이 아니라는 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만, 저 수프라도 춤을 추죠 지금. <laughs>
이거는 따라할 엄두도 안 나는데?
한 바퀴는 좀 쉬어가는 타임으로 갈게요.
그냥 편하게 타면 되는 거예요. 편하게 흘러가는 대로. 네, 이 드라이빙 X 프로그램이 기존의 비엠더블유의 드라이빙 센터나 그 현대 드라이빙 아카데미와 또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. 기존 프로그램은 어 이제 거기서 준비해 놓은 시승차를 가지고 교육을 받는 거기 때문에 뭐 내 차의 어떤 타이어나 연료, 브레이크 패드 마모에 대한 부담이 없는데, 드라이빙 X는 자차로 기본적으로 와서 참가를 하는 거거든요. 근데 보통 자기 차로 트랙을 타시는 분들은 자기 차로 교육을 받는 거를 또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면에서는 자기 차량으로 직접 하기 때문에 이 인제 스피디움의 드라이빙 X 프로그램이 뭔가 더 친근한 형태의 진짜 내 도구와 내 차와 합을 맞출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.
여기 왼쪽 물 있으니까 너무 붙지 마.
자, 자, 잠시 페이스 줄일게요.
여기 인라인으로 브레이킹 일찍. 예. 물을 안 밟는 라인으로 타세요. 아, 나, 나, 나도 내려야겠어. 아, 나 무서워.
자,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저의 운전 내용을 좀 잘 들으시고, 어, 저와 좀 가까이 한번 주행해 볼게요. 자, 브레이크 in으로 살짝 붙었다가 아웃으로.
브레이크 더 약해도 돼, 이거보다.
여기서 스티어링 조금만 더 줘야 돼요. 그리고 악셀. 자, 이어서 브레이크, 강하게, 연화, 시선 처리 안쪽으로 다시 탈출. 여기 이제 내리막이 연결돼서 시선 처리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, 사실 이렇게 고저차가 많은 블라인드 코너들은 코스를 외울 수밖에 없어요. 나의 시선 처리 포인트를 외워야 됩니다.
더 안쪽으로.
어, 지금처럼 아웃으로 많이 밀려나 있으면은 안 돼요. 네, 그러면은 라인이 확 좁아지죠, 갑자기. 자, 저의 라인을 레퍼런스를 보고 계속 한번 따라와 보세요. 페이스를 맞춰드릴 겁니다. 그리고 어, 가급적이면 어, 앞차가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로는 안전거리를 좀 유지해주세요. 자, 인스트럭터 뒤에 계신 분은 인스트럭터를 아주 가까이 좀 따라와 보시고요.
앞차 라인 그대로 카피해서 한번 가볼게요. 브레이크 on, 차단, 안 넣고. <laughs> 여기를 씨피를 항상 잘 못 잡는다. 안쪽을 완전히 물어야 돼.
자, 여기도 블라인드이기 때문에 시선 처리를 외워야 돼요.
점진적으로 쭉 천천히 올리고 풀.
계속 탄력적으로 쭉 밟고 나와야 됩니다.
좋았어.
자, 자, last lap 진행합니다. 이번 바퀴에 저희는 피트 in입니다.
자, 오늘 이 인제스피디움 그리고 드라이빙 X 테이머 레이싱 팀이 함께 만든 새로운 드라이빙 프로그램, 드라이빙 스쿨 프로그램의 첫 번째 맛을 보는 샘플 강의를 한번 참석해 봤습니다. 일단 이 프로그램이 가장 차별화되는 부분들은 내가 익숙하고 또 내가 앞으로 트랙에서 타게 될 내 차를 가지고 직접 이 기술들을 연마해 볼 수 있다라는 이러한 부분들이 특히 좋은 장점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트랙에 그룹으로 같이 들어가더라도 그룹 전체의 페이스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각각 이 나한테 맞는 페이스로 인스트럭터가 해당되는 코칭과 그리고 또 가이드라인들을 잡아주면서 끌어준다라는 거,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네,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지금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월 삼일부터 이 공식적인 인제 스피딩 홈페이지를 통해서 운영이 시작된다라고 하는데요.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, 어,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각 단계별로 그룹핑의 인원수 그리고 또 참가비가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겨울철 동계 이 트랙을 타시는 분들 사실 뭐 노면 상태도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자칫 위험한 상황들이 생길 수 있는데요. 다들 안전하게 즐겨주시면 좋겠고요. 본인의 운전 실력을 좀 키워보고 싶다 한다면은 네, 적극적으로 이런 드라이빙 스쿨의 문도 두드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